안녕하십니까, 한미사이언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주식 신선생입니다. 자, 한미사이언스가 지금 경영권 분쟁에 따른 주가가 계속적으로 좀 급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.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제 영상을 클릭하신 이유는 이 한미사이언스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, 그리고 더 사도 되는지 이런 게 궁금하셔서 아마 누르셨을 거예요. 그 부분에 대한 답을 제가 미리 해드릴게요. 지금 한미사이언스는 지속적으로 매수를 계속 하셔야 되는 상황이고요. 이 경영권 분쟁은 주가 상승의 가장 좋은 재료 중 하나입니다. 그리고 한미사이언스가 현재 어떠한 위치에 있는지, 그리고 왜 제가 이거를 계속 끌고 가야 되는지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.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 한미사이언스 주주 여러분들께서 저한테 문자를 많이 보내주고 계신데, 이 문자 내용 중에서 가장 많이 온 질문 내용이 상승은 도대체 어디까지 볼까요? 한마디로 목표가죠. 그리고 한미사이언스 현재 추세가 어떠냐, 이거를 지금 끌고 가라고 계속 말을 하고 있는데 뭐 더 끌고 가도 되는 이유가 도대체 뭔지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우리 한미사이언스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좀 체크 부탁드릴게요. 그러면 한미사이언스 바로 추세부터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 한미사이언스가 보시면은 이십 년도 삼월 달에 만 팔천 원 최저가를 이제 찍고 구만 삼천 원, 약 구만 원까지 이렇게 주가가 급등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주가가 지속적으로 조정을 받고 바닥권까지 머물렀다라는 거죠. 이 부분에서 우리 한미사이언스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궁금해하시는 게, 아무래도 지금 뭐 주가가 그냥 바닥권까지 단순히 와서 바닥이라고 하는 거 아니냐라고들 또 많이 또 궁금해하실 텐데요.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주가가 상승을 할 때는 수급이 동반이 돼요. 그리고 주가가 조정을 받을 때는요, 수급이 없습니다. 뭐 이거 당연하다고 생각한다 뭐라고 저한테도 많이 얘기하시는데, 그럼 보세요. 작년 이십삼월부터 바닥권에서 수급이 계속 늘어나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올해는 바로 경영권 분쟁 때문에 지금 수급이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, 주가가 바닥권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바닥을 찍고 상승으로 터낼 수밖에 없고, 이렇게 돈이 들어왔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라고 저는 미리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주봉 상황에서도 보시면요, 이십삼 년도 중반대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온 흔적이 그대로 보이실 겁니다. 그리고 이번 주에 당연히 돈이 들어와 있는 모습이고요. 이 모습은 일봉상으로 가서 보시면은 이제 더 확연히 눈에 보이실 거예요. 주가가 상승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수급이 들어왔고, 그리고 주가가 조정을 계속 받을 때는 수급이 완전 감소한 형태를 보인다라는 거죠. 그런데 도대체 이 팔월 달에 들어온 이 물량이 도대체 뭐냐는 거예요. 저는 이게 굉장히 의심스럽더라고요. 왜 그러냐면 한미약품 자체가 뭐 특별한 이슈가 있었던 종목이 아니었거든요. 근데 알고 보니 남매이나 결국은 경영권 분쟁이죠. 이 경영권 분쟁 때문에 이 한미약품이 이슈가 됐고, 이거를 미리 알고 있었던 한미사이언스 이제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했다라고 저는 판단을 내렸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이 경영권 분쟁, 이거 가장 중요한 겁니다. 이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우리 한미사이언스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이 이슈만 생각을 하시면 돼요.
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중요한 건 기술적 분석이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. 다시 이제 월봉으로 와가지고 좀 설명을 다시 좀 추가적으로 좀 넣겠습니다. 자, 바닥은 제가 여기 삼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일 차적인 목표가는 칠만 원 라인입니다. 제가 이 칠만 원 라인을 보는 이유는요, 이십일 년도부터 주가가 계속 조정을 받았는데 수급이 없다라는 거는요, 여기 구간이 한마디로 매물대가 텅텅텅 비어 있다라는 거죠. 그리고 지금 이번 달 아직 일월 중순입니다. 현재 천이백만 주가 거래량이 들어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적으로 이천오백만 주까지 거래량을 늘릴 수 있고요. 만약 이번 달에 거래량이 이천오백만 주가 터진다. 그럼 저는 이 목표가 칠만 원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고 현재 물량 소화 중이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제가 한미사이언스 이제 주주 여러분들께도 이렇게 오전에 일월 십오일 날 문자를 제가 한 통 보내드렸죠. 자, 오전이 아니고 오후에 당일 제가 보내드렸습니다. 예, 지금 보시면은 사만 삼천 원 이하에서 매수하겠다. 근데 이유는 그냥 오로지 하나였습니다. 경영권 분쟁. 그리고 어제 음봉으로 끝나가지고 다들 좀 무섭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무서워하시지 말라고 이렇게 문자도 제가 넣어드렸어요. 그리고 오늘 날짜 이제 오전이죠. 오전 열 시에 제가 이렇게 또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. 한미약품 경영권 분쟁 계속 얘기 나오고 있다. 그래서 경영권 분쟁은 주가 상승에 정말 좋은 재료다. 그리고 바닥권에서 제가 종목을 드렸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저는 좀 표현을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매도는 천천히 하자. 아직 멀었다. 현재 백십칠 분이 저하고 같이 이렇게 투자를 하고 계세요. 그러니까 한미사이언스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어 나도 이렇게 문자를 좀 받고 싶다. 그리고 나중에 추가 매수 분명히 해야 됩니다. 또 눌림목을 줄 거거든요. 그래서 추가 매수 기회 때 매수하시길 원하시는 분들, 그리고 제가 또 매도할 때도 매도가도 제가 잡아드립니다. 제가 방금 전에 칠만 원에서 매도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이 칠만 원에 올 때 제가 이제 매도 문자로도 한 통 보내드릴 거니까 제 한미사이언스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딱 한미라고 두 글자만 저한테 보내주시면 되세요. 제가 이 모든 거는 지금 공짜로 제가 지금 하고 있고요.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지금 현재 유튜브 채널을 조금 키우기 위해서 제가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 한미사이언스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저한테 조금이라도 힘을 좀 보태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로 그 힘 조금씩 추가해서 한 분 한 분 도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서 현재 구 점 구삼 퍼센트까지 이제 오늘 장중에 주가가 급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. 저는 한미사이언스를 칠만 원까지 무조건 끌고 갈 생각이니까 우리 한미사이언스 주주 여러분들 이 가격 꼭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제가 눌림목을 잡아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눌림목에서는 제가 여기 선을 딱 그어드렸습니다. 사만 오천 원 라인이고요. 사만 오천 원에 언제 올지를 알 길이 없잖아요. 그래서 장중에 제 영상 보시면서 이 사만 오천 원에다가 매수를 미리 걸어두세요. 그러면은 얘가 조정을 받을 때 이런 식으로 아래 꼬리를 달면서 순간적으로 체결을 줄 겁니다. 그래야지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생기거든요.
그러니까 급등하는 주식 막 중반에 잘못해서 올라타면은 고점에서 매수하시잖아요. 그래서 고점에서 매수하시지 마시고 미리 그냥 싼 가격에다가 걸어두세요. 어차피 한미사이언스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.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? 그리고 저한테 이렇게 한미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한미사이언스에 대해서 대응 문자뿐만 아니라 이렇게 종목도 제가 별도로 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 나는 한미에 대해서 대응 방법보다는 좀 종목을 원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타점이라고 두 글자만 저한테 보내주세요. 그러면은 제가 최소 이, 삼 일 안에 움직이는 종목들을 추천을 드릴 건데, 한 달에 통상적으로 제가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종목을 보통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평균 수익률은 약 오십 퍼센트 이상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저는 좀 제가 선착순으로 좀 운영을 하고 있어요. 이유는 아무래도 많은 주주분들께서 이 종목에 대한 혜택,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하는 바람이기 때문에 좀 선착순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한테 타점이라고 빨리 아무래도 보내주시는 분들이 한 달에서 다섯 개에서 열 개를 제가 진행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러면 아무래도 조금 더 많은 종목을 좀 받아가시는 경향이 있으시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이렇게 주가가 급등을 할 때 절대 종목을 추천하지 않습니다. 급등하기 전 눌림목 구간에서 제가 철저하게 매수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고, 지금 한미사이언스도 제가 눌림목 사만 오천 원을 잡아드렸죠. 이 가격에서 제가 매수하듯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제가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는요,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딱 타점이라고 저한테 두 글자만 바로 보내주세요. 그러면 도대체 세력 타점이 뭐냐는 거죠. 세력 타점은 여기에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로 뜬 거 보이시죠? 거래량이 동반을 하면서 이렇게 꼭 지표가 떠요. 근데 이 지표는 세력들이 들어왔다라고 알려주는 어떻게 보면 신호탄인 거죠. 그리고 바닥권에서 매집을 할 때 들어오고요. 주가가 본격적으로 상승을 할 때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주가가 급등하는 형태를 만들고 있어요. 그러면 이 주식, 이게 왜 세력이냐는 거죠. 자, 자동차가 있어요. 이 자동차가 앞으로 갈 때는 뭐가 필요하죠? 바로 기름이 필요해요. 그런데 주식에서는 이 기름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돈인 거예요. 그리고 주식이 매집을 할 때도 물량을 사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돈을 써야 돼요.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나요? 제가 앞에서도 계속 눌림목 구간에서 잘 공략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바로 보시면 순간적으로 돈을 쓰고 나면 이러한 식으로 꼭 눌림목을 만들어줘요. 여기도 마찬가지고요. 저도 사람인지라 싸게 사서 비싸게 팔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우리 주주분들께 이렇게 눌림목 구간에서 제가 종목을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. 보시다시피 이십삼 년 십이월 십팔일 날 제가 신호팩스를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립니다. 자, 매수 가격 사천구백 원, 오천 원이고요. 제가 추천드렸던 거는 여기에서 제가 종목을 추천을 드렸습니다.
여기 보시면 오천 원 이하 맞죠? 그리고 목표가 일만 원 이상을 잡았습니다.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문자를 전부 다 잡아드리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제 문자만 받아보시면 스스로 매매하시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이 단기 세력 타점 종목의 특징 하나가 뭐냐면 굉장히 빠르게 올라갑니다. 왜 그러냐면 세력이 바닥권에서 이미 매집을 한 종목을 제가 추천을 드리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우리 한국인들 성격 급하시잖아요. 그러신 분들은 저한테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타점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뜨고 이 눌림목 구간에서 그것도 어디서 제가 종목을 추천을 드린 거냐면 이렇게 돈이 조금 늘었을 때 제가 돈을 추천드렸습니다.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나요? 갤럭시아 에스엠이라는 종목도 똑같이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떴죠. 그리고 눌림목을 만들어 줬습니다. 그리고 거래량도 동반을 했고요. 그리고 이 종목은 노란색 화살표가 한 번 더 포착이 되고 다시 눌림목을 또 만들어 줬더라고요. 바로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를 하셔야지 누구보다 빠르게 수익이 난다라는 거예요. 보시면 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칠일 종목 갤럭시아 에스엠 매수 가격 천구백 원과 이천 원 사이를 제가 잡아드렸고요. 목표가는 사천 원 이상 잡아드렸죠. 실제로 십이월 칠일 날 에스티오 관련으로 해가지고 바로 수직으로 급등 나오면서 매수가 대비 약 수익률 백 퍼센트 이상이 나왔습니다. 이 종목 역시 노란색 화살표가 똑같이 포착이 되면서 주가가 수직으로 급등한 걸 볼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제가 종목을 추천할 때 절대 이렇게 급등하는 이런 중간에 추천하질 않는다라는 거예요. 이런 게 이 눌림목 구간을 정말 잘 활용해서 그렇거든요. 녹십자 웰빙이에요. 이것도 십이월 말에 제가 종목을 추천을 드렸는데 마찬가지로 노란색 화살표가 포착이 됐고 그리고 거래량이 터졌습니다. 그리고 이 종목 역시 이렇게 눌림목을 만들어 줬다는 거죠. 제가 이렇게 눌림목을 만들어 주고 나서 다시 돈이 늘어날 때 이런 구간에서 제가 종목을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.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종목들하고 크게 다를 게 없을 거예요. 그래서 이 종목 역시 매수 가격 육천팔백 원과 제가 칠천 원 사이를 잡아드렸고요. 바로 여기입니다. 그리고 목표가는 제가 구천 원 이상을 잡아드렸고 역시 종목 구천 원까지 도달을 하고 나서 정확하게 수급이 꺾이면서 주가도 같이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에요. 그리고 저는 장중에 다들 매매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오후 두 시, 제가 보통 오전 열한 시 아니면 뭐 여-, 점심시간 그리고 이렇게 오후 두 시에 맞춰서 종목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쓰리에스라는 종목을 제가 진행을 했었고요. 일월 십일 날 최종적으로 이제 수익 실현을 하고 끝에 낸 종목이에요. 자, 여기도 보시면은 노란색 화살표가 똑같이 떴죠. 그리고 역시 바닥권에서 수급이 들어왔습니다.
눌림목 구간 역시 또 만들어줬죠. 이 눌림목 구간을 잘 체크해야 되는 게 정말 포인트예요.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종목들도 전부 다 이 눌림목 구간을 제가 잘 공략을 하셔야 된다라고 계속 강조드리고 있죠. 쓰리에스도 역시 십이월 이십팔일 날 종목을 추천을 드렸고 매수 가격 이천사백 원과 이천오백 원 여기에서 제가 종목을 추천을 드린 거예요. 그리고 목표가 사천오백 원 이상을 잡아드렸고 일월 십일 날 최고가 사천칠백구십오 원까지 도달을 하면서 목표가 이상 충분히 도달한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이 종목은 제가 열 시에 이렇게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네요. 저하고 같이 이런 단기 세력 타점 종목을 잡아보실 분들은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타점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세요. 그런데 한 가지 기억하셔야 될 거는 제가 한 달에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보통 종목을 진행을 하는 편이에요. 그런데 이 종목들의 특징이 단기성 종목이다 보니까 수급이 좀 꼬이는 경향이 있어서 수급 방지 차원에서 제가 선착순 백 분께만 우선적으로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. 그런데 제가 한 달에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종목을 진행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러다 보니 선착순으로 미리미리 종목을 주신 분들이 더 많은 종목을 받아가시는 경향이 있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상단에 노출되어 있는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타점이라고 빨리 보내주시면 정말 좋습니다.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단기 세력 타점 이렇게 해서 좀 빠르게 수익 보실 분들 정말로 많이 연락 주세요. 제가 이 모든 거는 다 공짜로 드리고 있고요. 우리 주주분들께 제가 부탁드리는 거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꼭 부탁드릴게요. 아시겠죠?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